한 번뿐인 지금 전쟁 같은 사랑.
안녕하세요. Drooly Bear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와 음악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에게 음악은 무엇인가요? 물과 공기처럼 우리의 삶의 필수적인 요소일까요? 저에게 음악은 감정을 표현하고 특정 분위기를 전달하는 언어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창작한 음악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조용히 날 위로해줘. 내일은 올 거야. 그래. 가로등 불빛 아래 그리운 얼굴 저 멀리 사라져간 추억에 젖어가.
이천이십사 년 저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음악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감정 표현의 수단을 넘어 조직된 소리로 정의될 수 있으나 에이아이는 이러한 소리의 진동과 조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AI 음악 생성 프로그램인 Suno 에이아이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기서 잠깐, Suno 에이아이가 실제로 어떤 혁신을 이끌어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에이아이와 음악의 미래에 대해 더욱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Suno 에이아이는 간단한 텍스트 입력만으로도 몇 초 만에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은 음악 산업에 큰 충격을 주었고 AI 음악 모델의 발전 과정과 그 기술적 세부 사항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Suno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투자 유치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그 가치가 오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여러 기술 대기업들이 Suno 에이아이의 기능을 자사 제품에 통합하며 그 인기를 증명했죠. 하지만 AI 음악의 등장에는 저작권 문제가 뒤따랐습니다. 여러 음반사들이 AI 음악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였고 Suno 에이아이 역시 이러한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는데 에이아이가 저작권 있는 음악을 학습 데이터로 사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기 때문이죠. 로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Several major record labels are taking aim at A I generated music in a new lawsuit.
이는 에이아이가 저작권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데, 저작권 있는 음악을 학습 데이터로 사용한 에이아이가 생성한 음악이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은 중요한 논쟁거리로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AI 음악의 기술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에이아이는 소리를 전기 신호로 변환하고 이를 토큰화하여 대규모 언어 모델로 학습합니다. 구글과 메타의 기술적 발전 덕분에 에이아이는 이제 사람의 귀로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한 음악을 생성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음악이라는 것이 소리의 진동이라면 에이아이는 이를 전기 신호로 변환하여 디지털 데이터로 저장합니다. 예를 들어 씨디 품질의 음악은 초당 사만 사천백 샘플링하여 소리를 기록하는데, 삼 분짜리 음악이라면 약 칠백구십삼만 팔천의 샘플을 가지게 되는 셈입니다. 이렇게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에이아이는 음향 샘플을 작은 단위로 나누어 토큰화하는데, 각 토큰은 일정 시간 동안의 소리 특성을 나타내는 데이터 조각이죠. 구글과 메타는 각각 사운드스트림과 엔코덱 같은 기술을 통해 이러한 음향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압축하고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합니다. 토큰화된 데이터는 대규모 언어 모델에 입력되어 학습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소리의 패턴, 리듬, 멜로디, 화음 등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을 생성할 수 있게 되는데, 이 기술은 단순히 데이터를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으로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지게 합니다. 하지만 AI 음악에는 아직 한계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음악은 종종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하며 인간 음악가가 전달하는 감정과 창의성을 담아내기 어려운데, 이는 에이아이가 상업적 음악을 대체할 수는 있어도 예술적 가치가 높은 음악을 대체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AI 음악의 발전이 가져올 미래는 어떨까요? 에이아이는 음악 창작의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곡가가 기본 멜로디와 화음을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곡을 빠르게 생성할 수 있는데, 이는 음악가들이 반복적인 작업에서 벗어나 더 창의적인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음악가들이 다양한 음악 스타일과 장르를 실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작곡가가 클래식 음악의 요소가 포함한 새로운 곡을 만들고자 할 때 에이아이는 이를 신속하게 시뮬레이션하고 다양한 버전을 제공하여 음악가가 더 많은 창의적인 선택을 할 수 있고 음악의 다양성을 증대시킵니다. 이는 음악가가 새로운 멜로디를 빠르게 생성하여 작곡 시간을 단축하며 다양한 화음을 실험하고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주고 복잡한 편곡 작업을 단순화하여 음악가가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음악 산업의 다른 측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AI 음악의 대중화는 인디 음악가와 같은 독립적인 창작자들에게 큰 어려움을 줄 수 있는데, 대규모 자본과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AI 음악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음악을 만드는 음악가들에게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AI 음악이 상업적 성공에 치중하면서 예술성과 창의성이 희생될 위험도 있는데, 이는 AI 음악이 다양성을 줄이고 시장에서의 경쟁을 약화시킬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와 음악가의 협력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데 에이아이는 음악가들에게 새로운 도구를 제공함으로써 그들이 더욱 풍부하고 다채로운 음악을 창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음악가가 새로운 멜로디를 빠르게 생성하고 다양한 화음을 실험하며 복잡한 편곡 작업을 단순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음악가들은 반복적인 작업에서 벗어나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We saw the launch of Suno, hailed as the Chat G P T for music.
What this does is it creates a song in whatever genre you want from just a few words.
이는 에이아이가 작곡 과정에서 얼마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에이아이와 음악의 조화가 가져올 미래를 함께 기대해 볼까요? 제가 Suno 에이아이로 생성한 음악을 감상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네가 옆에 있는 것 같아. 행복했던 날들이 지금은 눈물만 남아. 떠나던 네 모습이 혹시 울진 않을까 놔두고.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네가 옆에 있는 것 같아. 행복했던 날들이 지금은 눈물만 남아. 떠나던 네 모습이 혹시 울진 않을까. 난 먼저 등을 돌렸어. 그 순간부터 그리워. 사람이 이렇게 변하네. 더 간절하게 널 원해. 취한 밤이면 늘 꺼져버린 전화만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대답 안 해. 울고 있니 나를 기억해서. 사랑했던 그날처럼 이기적인 내 모습. 너를 밀어낸 그때 돌아와 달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떠나던 네 얼굴이 정말 같아서 눈물이 났었어, 눈물이 났었어. 그 순간부터 그리워. 사람이 이렇게 변하네.